천재견 파파.
이번에 새로 나온 게임인데 무슨 일 있나?
파파!
대박!
예쁘다. 완전 귀여워.
네, 많은 분들이
저거 파파 아니야? 어떡해!
별아, 지금 TV 보고 있어? 파파 찍은 동영상 내가 방송국에 보냈거든.
뭐?
게임하는 개 어떻게 보셨나요?
가장 놀라운 건 개가 게임기 작동법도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겁니다.
와, <laughs> 그야말로 천재견이네요.
어머 세상에, 대박! 별아, 지금 파파가 실검 1위야. 어떡해?
취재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파파의 지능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자, 동물 목장 카드를 찾아오세요. Wow, unbelievable! Wow, unbelievable! Wow, unbelievable!
네, 세계 1위 천재견의 자리를 놓고 펼치는 세계 대결. 과연 오늘 파파는 체이서를 누르고 세계 1위 천재견에 등극할 수 있을까요? 그럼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체이서 파파! 그럼 지금부터 대결을 시작합니다.
Round 1.
첫 번째 대결은 청기백기 게임. 준비 시작!
청기 올려, 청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려.
Round 2.
두 번째 대결, 장애물 넘기. 아, 다리가 4개인 개들한텐 어려운 미션인데요.
어렵긴.
이제부터 시작이야.
체이서! 파파!
8, 8, 8, 8. 맞는데? 왜 안 열리지? 어?
2라운드는 체이서의 승리!
Round 3.
마지막 대결은 구해줘 천재견. 위기에 처한 주인을 어떻게 구해낼까요? 그럼 시작합니다. 체이서 물양동이를 가져가서 던집니다. 아, 실패! 포기하지 않고 몸을 던지는데요. 역시 쉽지 않네요. 파파는 전화기를 선택했습니다. 대체 뭘 하려는 거죠? 119입니다. 불렀을 땐 119라는 걸 알고 있단 겁니다. 아, 그런데 구조 요청은 대체 어떻게 하려는 걸까요?
SOS! 모스부호로 SOS를 치고 있네요.
뭐?
네, 이렇게 해서 파파의 최종 승리! 새로운 천재견의 탄생입니다.
별아, 이 아빠는 이제 개로 살련다.
응?
다음 상대가 진돗개라고. 앞으로 세계 최고의 천재견으로 역사의 길이 남을 테다!
네, 오목 대결 진돌이가 천재견 파파를 이겼습니다.
안 돼! 이럴 순 없어! 너 사람이지? 어? 사람 맞지?